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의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매일 오후 세 시 클로징 시장 브리핑에서 중요 뉴스와 매수, 매도 노하우 및 채널 포트폴리오 관리에 대한 실전 투자 내용, 교육, 수익 관리, 익일 테마 형성 및 투자 포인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반 회원을 위해서는 회원 전용 및 우선 영상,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공략주 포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원익QnC, 유한양행, 에이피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어제 이야기 드렸던 공략주 포인트 같은 경우는 거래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매수 스킬이나 이런 것들 노하우가 부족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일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좀 무리를 해서 이렇게 거래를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킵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 일도 안 벌어집니다. 매수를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거래할 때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눌림에 들어오는 종목들, 스윙 거래는 대체적으로 그렇잖아요. 좋은 것들이 어떻게 돼요? 상승을 하다가 눌림이 들어오면, 눌림이 들어오는 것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음봉이 쭉쭉쭉 들어오다가 양봉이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 반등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음봉 매수는 그닥 그리 좋은 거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항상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점은 저는 글쎄요, 제가 앞으로도 평생 살아가면서도 조정, 조정받거나 눌림이 들어온 종목을 거래할 때 양봉을 보지 않고는 거래하지 않는다는 게 제 기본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요, 양봉이 들어오는 날 크게 어제처럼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장대 양봉 아니겠습니까? 그때 추격 매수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시그널을 볼 수 있는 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뭐 일반 직장인분들께서 그거 뭐 매일 매일 호가창 같은 경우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스킵하셔도 괜찮다라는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익큐엔씨부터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쿼츠, 세정 뭐 이런 거 관련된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급하는 회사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전공정 업체 중에서 좀 유명한 기업 중에 하나인데, 사실 주가 부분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한번 보실까요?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말이면 전공정 업체 중에서 상당히 어때요? 높은 수준을 거의 상위 랭커에 해당이 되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주성엔지니어링 반등했죠. 피에스케이 반등했죠. 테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심하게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기업인데 테스가 이 정도 수준인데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쪽 분야에서 나름 랭킹 안에 들어와 있는 원익큐엔씨가 주가가 반등이 안 들어올 만한 사유는 별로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공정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레거시에 관련된 내용 아니겠습니까? 특히 뭐 낸드 쪽 관련된 내용들 하고 이렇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쪽 관련된 종목도 특히 원익큐엔씨도 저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 정도는 반등이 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상승을 하지 않고 아직 남아있는 종목이 원익큐엔씨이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공종업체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는 꼭 일 년에 한 번씩은 움직여주는 내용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전공종업체 한 번 정도는 꼭 한번 손을 대야 되는데, 글쎄요, 제가 오늘 선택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향후의 결과를 보면 알겠죠. 그러나 어쨌든 저는 테스나 주성엔지니어링, 피에스케이 뭐 이런 것들이 주가가 움직이는 것을 살펴본 결과, 아, 원익큐엔씨도 돌고 돌면서 한 번 정도는 반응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valuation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 valuation history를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쪽 끝에만 보시면 도록 할게요. 높은 구간이 십팔 점 칠이고요. 평균적인 구간은 십사 점 일, 낮은 구간은 구 점 칠입니다. 그러면 현재는 얼마냐? 그럼 십일 점 삼칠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높은 건가요? 낮은 건가요? 예, 낮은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영업이익률이 십삼 점 이구 퍼센트 같은 경우니까 보통 보면 피이알이 한 십삼 이 정도 수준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거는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거죠. 그래서 upside적으로 보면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가 있겠고요. 하방으로 내려가는 구간은 많지 않다. 내려가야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방으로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기준치 안에서 또 올해 전반기 돌아가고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서 지금 뭐 씨엑스엘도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낸드 쪽 관련된 쪽이나 또 이런 쪽에서도 성장을 또 가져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아, 트럼프가 영향을 좀 미치는 영향이 조금은 있을 테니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엄청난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증권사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는 목표가가 상당히 낮아졌죠. 예를 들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뭐 삼만 오천 원 뭐 이 정도까지 간 건데 우리가 거기까지 보자라는 내용은 아니고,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만 구천 원권으로 십이 개월 포워드로다가 예상치를 내놓고 있고 목표가를 설정해 놨는데요. 우리 뭐 차트 보면서 다시 또 내용을 가지고 전략을 또 수립해 나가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보고 있는 것들 중에서 특히 이제 원익큐엔씨의 이제 실적 현황이라는 영업이익 부분, 실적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조금씩 개선되는 부분들이 보이시죠? 예, 그렇게 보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피크가 나오는 것들이 이 쿼터와 삼 쿼터다. 지난해 같은 경우 한번 체크해 보면 영업이익 부분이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실 때 왜 주가가 왜 빠졌을까라고 생각하면 전반기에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다가 하반기 들어 특히 삼 분기 넘어가면서부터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turnaround 하는 모습, 지금 이 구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되는 건, 야, 저점 찍고 요번에 실적 발표가 나오면 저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아, turn, turnaround가 나오는구나. 실적이 turnaround 하는 거죠. 영업이익 부분에서. 매출 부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가 사 쿼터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안 좋았구나라는 것들을 갖다가 충분히 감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업황 영향도 조금이나 있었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난해 저희가 이제 삼 분기 이후부터는 반도체 기업들에 관련된 것들은 거의 거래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주 특별한 것 빼놓고는 거래하지 않았는데 이제부터는 좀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러냐 한다 그러면 최근에 보면 이제 우리가 팹리스 업체까지 대부분 주가가 상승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면 다시 어떻게 돼요? 되돌아보는 것들이 이제 전공정 이쪽으로도 바라보는 시점이 한 번 정도는 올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일단 실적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특히 삼 쿼터 예상치는 상당히 높은데 여기까지는 보지 맙시다. 음, 우리가 거기까지 볼 시간은 없고 그 전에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보고 주가가 기본 자기 자리까지 올라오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좀 사실 좀 앵그리하는 건 뭐냐면 테스 같은 주가는 이렇게 많이 올라왔단 말입니다. 테스의 영업이익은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아, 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백이십일 이동평균 윗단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야, 이건 오히려 저 거래하면 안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건 눌리금 조정을 받아야 돼요. 사실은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땐. 그래서 테스 같은 경우도 제가 한 번 정도는 언급을 했는데 굳이 뭐 포트폴리오 종목으로 제가 이야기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도 하나 넣어야 되니까 우리가 포트폴리오 turnaround 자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우리가 높게 보자 뭐 이런 표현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지금 보면 현재 주가보다 아래쪽으로 열어두고 말입니다. 여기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현재 주가부터 약 한 만 구천 원 이 정도 수준까지를 여러 번 평균 매수 단가 조절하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포인트를 탁 잡고 매수, 이, 이 낮은 구간에서 뭐 포인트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지금 어, 매도 시그널이 살짝 살짝 단기적으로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잘 눌리지 않잖아요. 그러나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열어둬야 되는 것도 평단을 갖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 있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 수준까지 맞출 수 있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러다 뭐 치고 달려버리면 thank you고요. 근데 아무튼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요 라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이만 원 정도 수준에서 평단을 맞춰주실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뭐 오늘부터 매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시간의 거래에서 양봉이 뜰 때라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시간의 거래를 상당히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음, 과연 이 종목이 더 추가적으로 더 눌릴 건가? 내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 내가 공, 공략하고 싶은 종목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매수할 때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한 푼이라도 싸게 매수하는 쪽이 조-, 중요한 것이니까 그런 시그널, 또 매수 타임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봐야 되는 구간은 언제냐? 이만 원 정도 평단을 맞췄다는 가정 하에서 보면 우리가 여기 이백이십일 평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여기 요 자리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만 오천 원과 이만 칠천오백 원 요 정도 사이에서 뭐 거기까지 올라와 준다고 그러면 이제 드리블 구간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여기서 보면 매물 구간이 여기 조금 있어요. 그래서 보면 제가 볼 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만 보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우리가 올라가는 것들 또 매크로상, 특히 매크로가 크게 변동되는 상황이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것들을 길게 가자 이렇게 표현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스윙 거래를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어, 보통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장세가 좋아지는 것들이 육 개월 이상 가지는 않거든요. 자, 그런 부분 생각을 해보시면서 가면 일단 한 단계만 보고 가자. 그래서 한 이만 오천 원만 보고 가자. 이만 원 정도에 맞춰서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들은요, 반도체에서도, 야, 그리고 나서 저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보는 눈은 다 비슷하거든요. 야, 어디가 또 싼 거야? 아직 안 올라온 게 뭐야? 영업이익 나오는 것 중에서, 실적이 turnaround 하는 것 중에서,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하겠죠. 자, 유한양행도 제가 공략 포인트인데, 시간의 거래 매수 체크 포인트 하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오늘도 뭐 조금 하락을 하고 있고요. 지금, 어, 내용상으로는 그래요. 야, 이게 지금 question mark가 돌아간 거지, 이제. 이거 지금 렉라자하고 리브리반트 이거 하고 있는 것들이 과연 부작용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question mark를 계속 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보고 있겠죠. 저만 그렇겠어요? 다른 나름 그래도 숙련된 투자자들은 그렇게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만 보겠어요? 아, 시장에서 이걸 다시 평가하는 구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laughs> 양봉입니다. 이게 어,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보통 보면, 아, 시간의 거래 같은 데서 강력하게, 예를 들면 제가 볼 때는 한 적어도 영 점 육 퍼센트 이상의 강력한 또 매수 시그널이 또 들어온다. 양봉 시그널이죠. 시간의 거래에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체크하고 들어가는 것들이죠. 거기서부터 이제 평단 조절하면서 우리가 공략을 해나가야 되는 시점이 되지 않나. 그래서 그렇게 보는 것이 가장 좋다. 그 중에서 특히 장중에는 어디다? 예, 외국인하고요. 특히 외국인이 보는 시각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관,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는지 지금 현재까지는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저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유한양행에 대한 기업적인 내용이나 이런 것들, 목표치 이런 것들은 워낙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체크 가능하시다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벌써 이건 수없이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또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는 여, 여기 지금 이 구간이 이렇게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아래로 터진다 그러면 나쁘게 보는 거고요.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저기 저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도 유한양행도 지금 이 자리 육십이 이동평균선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나쁘게 본다라고 하면 이 아래쪽으로 터져버릴 거예요. 이백이십일 이평을 갖다 훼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좋은 결과로 저는 해석되길 기대하면서 그 시그널을 갖다가 기다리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다. 우리가 시장에서 도는 뉴스를 정확하게 다 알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뭘로 체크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체크하는 겁니다. 왜? 왜 매수를 할까? 그들은 시장에서 판단을 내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차트 보거나 우리가 기술적으로 분석할 때 무조건 예를 들면 차트만 보고 분석한다고요? 그런 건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보면서 시그널 들어오는 거 체크하는 거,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money care 스쿨 회원과 매일 세 시 소셜미디어를 통한 하루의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money care 스쿨 회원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또 최근에 보면 또 이제 그 의료 미용 관련된 부분에서 어, 의료 미용이라고 해야 되나? 저 미용기기라고 좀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근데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특히 또 화장품도 그렇고요. 근데 에이피알 같은 경우가 이제 상장하고 나서 이제 거의 이제 일 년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뭐 보호에서도 풀리고 이런저런 내용도 있었는데 실적은 상당히 좋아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에이피알은 어떤 개념으로 봐야 되냐라고 한다 그러면 실적이 움직이는 모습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체크하면서 가는 것이 중요하겠다. 지난해 같은 경우는 야 좋대 이러면서 쭉쭉쭉 주가가 올라가는데 올해부터는 양상은 좀 다를 거다라는 표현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사 분기 실적은 좀 잘 나왔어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치고 올라왔는데 사실 일 분기는 어때요? 비수기예요. 그래서 조금 하방으로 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점에 대해서 저는 무조건 예, 구십구 점, 아, 구십구는 아니고 한 구십 퍼센트는 눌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로 나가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 다 들어보셔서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뷰티 디바이스, 어, 기미선 디바이스인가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런 것들 관련돼서 이렇게 잘 나가고 있고, 뭐 영국, 덴마크, 뭐 루마니아 이런 데도 계속 진출을 하고 있다는 녀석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간이 좀 지나면서 괜찮아지겠죠. 궁극적으로 가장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일 분기 실적은 큐오큐 대비해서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비수기니까. 제가 여기 빨간 글씨 크게 써놓는 건 이건 인지하고 가셔라 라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기술적으로 뭐합니까? 매수 포인트 체크하면서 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valuation 중에서 이제 우리 guidance 나와 있는 것 중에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성장으로 나오는 건 분명히 맞아요. 매출 늘죠, P 늘죠, 아, 죄송합니다. Q 늘죠, P 늘죠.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피큐가 늘어나는 과정에서 아, Q가 늘어나는 폭도 있으니까 이피에스도 늘어날 거, 늘어날 건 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데이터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뭡니까? 아, 올해도 성장을 하는구나. 와이오와이는 성장을 하는데 그럼 큐오큐 대비해서는 어떻게 움직이는 것인가? 이걸 봐야지 우리가 주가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어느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되고 이걸 공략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바로 guidance다. Guidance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애널리스트들이 하는 말을 별로 믿지는 않습니다. 저 앞에서도 제가 몇 글자 써놓은 건 애널리스트들이 쓰는 말인데 뭐 미국하고 홍콩 들어가고 뭐 저저저 하면서 좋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언어적인 표현을 갖다 별로 보지 않아 잘 믿지 않거든요. 숫자는 믿습니다.
숫자는 그래도 가장 어떻게 돼 거짓말을 치기가 어려운 항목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숫자를 상당히 좋게 보는데요. 어, 제가 여기 이제 화살표 이렇게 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잖아요, 여러분. 이거 왜 그려놔요? 이렇게 영업이익이 어떻게 돼요? 어, 분기별로 움직인다 해서 삼 쿼터에서 이렇게 사 쿼터 넘으면 사 쿼터 실적이 상당히 좋다. 근데 어떻게 일 쿼터에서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 보시면, 어, 매출도 빠져요. 이 점이 상당히 좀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에이피알을 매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최근에 보면 이제 에이피알 관련된 부분은 제가 잠깐 이야기 드리고 나서 올라와서 이제 좀 정리하고 있는 과정인데, 자, 그래 보시면 어떻게 되게요? 여기 보면 영업이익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사 쿼터 영업이익이 피크예요. 그리고 일 쿼터 좀 수그러들었다가 이 쿼터, 사 쿼터 가면서 이, 그러니까 삼 쿼터 부분에서 지난해 같은 경우 고점을 갖다 돌파하는 구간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이 가장 낮은 점이겠습니까? 예, 일 쿼터에서 실적이 나오는 그 구간 상과 사이 이 정도 되겠죠. 그러나 지난해 사, 어디보다 높습니까? 삼 쿼터보다는 훨씬 더 매출도 높고요. 영업이익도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아, 주가의 위치가 삼 쿼터에 위치하고 아, 지금 사 쿼터 위치 중간 정도 수준에서 잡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는 충분히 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사 쿼터 같은 삼 쿼터의 내용은 어딜까 라고 생각해요. 바로 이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과정은 이 정도. 그래서 아주 나쁜 건 아니잖아요. 이 아래쪽으로 올 만한 사유는 별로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아래쪽으로 들어온 거는 무엇이 훼손시킨 거예요? 이건 다 매크로예요. 매크로가 훼손시키고 있는 것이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민감하게 아래쪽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생각을 해보면 가장 제가 포인트로 잡는 부분은 바로 여기 오만 원 라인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만 원 라인에서 하방으로는 매수를 갖다가 스트롱하게 한다라는 원칙을 좀 가지고 접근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그 지난해 분기 사 분기 같은 경우에 실적이 상당히 좋았는데 요거 요 그게 요번에 반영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요걸 선반영해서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아래쪽으로 다시 끌고 내려오는 건 피할 수 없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뭐 잠정 실적이나 이런 게 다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다 반영이 됐다고 봐요. 주가의 upside가 그러면 단기적으로 맞냐라고 생각해 보면 아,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시장에서 뭐 또 특히 미국발이나 뭐 케이뷰티 관련된 내용들이 또 어, 상당히 또 크게 바람 불면 upside로 갈 수는 있는데, 이런 쪽으로 보면 조금 더 눌렸을 때 매수해주는 쪽이 상당히 좋지 않나. 그래서 매수 포인트를 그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만 원 정도 선에 알람을 걸어두고요. 오만 원 선보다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한 오만 오천 원에서 한 오만 원 좀 근처 하는 거니까 우리가 한 오만 천 원 정도에는 알람 걸어두어야겠죠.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눌린 자리에서 공략을 충분히 해도 저는 좋은 또 승부수를 띄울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포트폴리오에 지금 현재 휴젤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휴젤 다음엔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라고 해 생각을 해보면 다른 건 다 치고 올라갔어요. 클래시스도 올라가고요. 뭐 이런 식으로 대체적으로 파마 리서치도 고점 치고 있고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아, 그 관련돼서 유-, 유사성이 있는 거 중에서 아, 이쪽이 좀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바라보고 모니터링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원익QnC에 대해서는 레거시 반도체, 특히 전공정 관련돼서 좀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외국인과 기관 매수가 들어오는 걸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뭣도 확인해야 된다, 양봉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조금 눌리는 자리, 그 자리가 상당히 중요할 거다라는 포인트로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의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매일 오후 세 시 클로징 시장 브리핑에서 중요 뉴스와 매수, 매도 노하우 및 채널 포트폴리오 관리에 대한 실전 투자 내용, 교육, 수익 관리, 이길 테마 형성 및 투자 포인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일반 회원을 위해서는 회원 전용 및 우선 영상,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